존 에프 케네디, 미국의 삼십오 대 대통령입니다. 사십육 세라는 젊은 나이에 대통령 가드 행렬 중에 불행히도 암살당하고 맙니다. 물론 존 에프 케네디에 대한 뭐 어떤 정치인이든 그 평판은 뭐 다양하겠지만 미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또 사랑받는 대통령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영화배우 못지않은 이런 잘생긴 외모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이때 당시에는 미국과 소련, 소련 러시아의 전신이죠. 소련이 전 세계에 이제 냉전을 이끌어가는 아주 중요한 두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백악관에서 대통령을 만나려면 엄청난 경계 또 검문이 필요했습니다. 뭐 정권마다 다르고 또 누가 그 경호를 맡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한 칠 단계 이상, 뭐 한 열 단계 이상의 검문 검색도 있다고 해요. 아주 여러 번의 세밀한 검문 검색을 받아야 됩니다. 약속되어 있는 사람이 맞는지, 또 격식, 어, 또 무기를 혹시 소지하고 있지는 않는지, 약속 시간을 제대로 지켜온 건지, 이 사람의 신분이 확실한 건지 등이 백악관을 들어갈 때 이루어집니다. 검문 검색대에서는요, 이렇게 대통령을 만나러 오는 사람들을 꼼꼼하게 검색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치밀한 검문 검색도 받지 않고 곧장 바로 대통령을 만나러 갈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장 차림도 아니고 격식을 갖춘 것도 아니고 심지어 반바지에 세발 자전거를 타고 백악관으로 돌진합니다. 그러면 경찰들은 그를 막기는커녕, 그에게 가스총을 들이대기는커녕 그에게 인사를 하고 하이파이브를 하고 사탕을 주기도 하면서 그를 반깁니다. 그렇게 세발 자전거를 타고 대통령 집무실까지 돌진하면 대통령 집무실 문이 열리고 무언가에 열중하고 있는 존 에프 케네디, Mister President의 뒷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 그 아이는 그 대통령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Hi, Daddy! <laughs> 저는 어, 어떤 책에서 이 글을 읽었을 때 굉장히 가슴 뭉클한 뭔가가 느껴졌어요. 가슴 뭉클한 그 무언가. 미국의 대통령, 정말 삼엄한 경비, 삼엄한 검문 검색이 이루어지는 그 가운데 있는 이 대통령, 이 대통령을 정말 유일하게 아무런 검색도 거치지 않고 가서 만날 수 있는 바로 그 존재, 대통령의 아이, 대통령을 Daddy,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바로 그 존재.
오늘의 설교는 우리들의 본질에 대한 내용입니다. 본질, 본질. 어쩌면 우리가 쉽게 잊고 살았던 바로 그 본질. 만약에, 만약에 이 자리에 신앙이 있는 그 전까지 많은 신앙을 갖고 신앙생활을 했던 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시다면 내 삶이 얼마나 오늘 선포되는 이 말씀의 본질 속에 충실하며 잊지 않고 살고 있었나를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신앙생활을 얼마 하지 않았던 그런 분들이 여기에 살고 계시다면 과연 우리 인생의 본질이 무엇인가? 과연 나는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인가? 이 정체성을 확실히 알고 돌아가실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표현하는 많은 단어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단은 많은 단어들 중에 아버지 또 자녀, 아버지와 자녀만큼 이해하기도 쉽고 가슴 뭉클한 단어는 없는 것 같아요. 인간의 언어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한된 권한을, 제한된 능력을 가진 사람이 하는 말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제한된 언어를 가지고 이 제한된 이 의미 중에 그나마 가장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장 잘 설명하는 단어가 무언가 살펴보면 바로 아버지와 자녀라는 겁니다. 따라해 봅시다. 아버지와 자녀. 다시 한번 아버지와 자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입니다. 자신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임이 분명합니다. 많은 창조물 중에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을 닮게 창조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입니까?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쳐다보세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여러분들의 친구들 때로는 성격이 모나기도 하고 좀 이상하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이미지, God's image를 가지고 만들어지고 태어나고 살아가고 있는 바로 그 사람, 그 존재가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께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인간을 만드실 때의 모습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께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습대로 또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우리의 모습이 곧 하나님의 모습이고 우리가 갖고 있는 능력과 모든 성품들이 하나님의 것임을 믿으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아주 흥겹고 기쁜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오명철 전사님 가족, 우리 김희주 사모님께서 한 시간 전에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참 사진을 보내왔는데 피피티를 그 전에 만들어서 넘겨주는 관계로 제가 오늘 사진은 못 보여드려요. 나중에 한번 때가 되면 보여드릴 텐데요. 그 갓난아기, 쭈글쭈글한 그 갓난아기 모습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오전도사님하고 김희주 사모님을 아주 적당하게 이렇게 잘 조합해서 만들어 놓은 정말 이쁜 아기입니다. 이름이 성준이래요. 성준이, 오성준, 오성준. 이름을 보통 목회자들은 이름을 보통 지어 놓습니다. 어, 어, 이렇게 목사님들이나 아버지 어머님, 신앙 있는 분들이 미리 이렇게 지어 놓는 경우가 많아요. 오성준. 또 어, 우리 작년에는 우리 우리 어, 김근우 전도사님의 아들 이든이가 태어났잖아요. 전도사님이 이든이가 너무 이쁜가 봐요. 안 이쁘면 이상한 거죠. 제가 봐도 이뻐요. 잘생겼어요. 어, 우리 김, 김근우 전도사님 그 카톡을 보면 거의 대부분이 가족 사진, 특히 이든이 사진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데, 이든이 사진을 이렇게 보면 정말 다행히도 이목구비는 사모님을 많이 닮았어요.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그런데 피할 수 없는 유전자, 그 까무잡잡한 피부색은 아빠를 똑 닮았어요. 왜냐하면 아빠가 김근우 전도사님이니까. 자녀면 그 부모를 닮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면 그 부모, 그 부모를 닮게 되어 있어요. 우리 나를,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 개인들을 포함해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은 마치 어머니 아버지를 닮은 것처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형상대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서요, 그분이 하시는 일들을 많이 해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처럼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에 대해서 이름을 붙이셨는데 사람을 만드신 그 첫 번째 목적 중에 그 첫 사람을 만드시고 하셨던 그 일이 뭐냐면, 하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이 사람을 만드셔서 사람으로 하여금 만물의 이름을 지어놓게 만드신 거예요. 만물의 이름을 지어놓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사람, 우리, 우리 인간들도 하나님처럼 사물에 이름을 붙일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의 사랑, 우리 가운데 그 사랑을 담아서 다른 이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 능력 또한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일을 행하지 않은 것뿐이지. 또한 하나님 당신의 숨결로 우리에게 생기를 주셨으므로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인간을 만드실 때의 모습이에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후 하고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요, 이, 이 표현, 그러니까 생기를 불어 넣었다, 하나님의 이 숨결을 이 인간, 이 흙으로 만든 이 존재에 불어 넣었다, 그래서 사람이 되었다라는 이, 이 표현이 얼마나 너무 좋은지 몰라요. 하나님의 그 생기, 사람의 입김을 후 하고 불면 입냄새 나지만 하나님께서 후 하고 불면 그것이 곧 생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저희 두 아들의 이름이 두 글자가 결자입니다. 결, 숨결, 하나님의 숨결. 그래서 첫째 아이가 하나님의 숨결, 너의 창조자 기억해라. 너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것이다. 어, 이 의미를 두기 위해서 하나님의 숨결이라는 이름으로 한결 이렇게 지었고요. 둘째는 어, 너는 정말 은혜로운 아이야. 어, 너가 좀 몸이 좀 불편하게 태어났지만 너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느낀다. 그래서 이름을 은결이라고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 결자가 은혜의 물결, 은혜의 숨결, 그런 예, 뜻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사이는요, 원래 완벽한 관계예요. 완벽한 관계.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요, 너 미워, 너 어떻게 그렇게 생겼어? 어? 너 어떻게 눈이 그렇게 쩍 째지게 생겼어? 아, 어쩌면 너 머리가 그렇게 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 너무 이쁘고 너무 아름다워서 그냥 이 어떻게 할 수 없는 너무 귀한 존재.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완벽한 이 관계가 형성이 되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죄라는 것이 인간에게 들어오고 난 다음에 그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이, 이 인간의 사이가 멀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막장 드라마 아십니까? 막장 드라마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 소재가 기억상실증인 거예요. 기억상실증. 이 기억상실증은 참 대단한 일들을 합니다. 기억상실증에 걸려서 뭐 아주 부잣집 상속자 상속녀인데 그냥 기억상실증에서 걸려서 그 사실을 까먹고 뭐 가난하게 거지처럼 살다가 갑자기 대기업 회장님이 딱 나타나더니 내가 네 아빠다. 이게 막장 드라마, 기억상실증을 소재로 한 그런 영화죠. 갑자기 잘 사귀고 있는데, 남자와 여자가 잘 사귀고 있는데 사실은 너네들 남매다, 뭐 이런 거예요. <laughs> 이 기억상실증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자주 일어나지도 않은 이 기억상실증이 막장 드라마에서는 자주 나타납니다. 죄는요, 인간의 삶을 막장 드라마로 만들어버립니다. 분명히 아버지와의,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였으나 이 죄라는 녀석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고 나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게 만드는 거예요. 죄는 곧 하나님과 인간 꼭 잡고 있었던 이, 이 두 손을 놓치게 만들어버리는 것. 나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고 죄의 자녀가 아니다라고 선포하고 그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접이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born again, 다시 태어나는 중생의 기쁨을 맛보는 유일한 방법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제 제발 더 이상 너 구원 받았니? 라고 하면 엉뚱한 얘기 좀 하지 마세요. 받았습니다. 저 얼마나 착하게 사는 줄 알아요? 저 새벽 예배 매일 빠지지 않아요. 설명을 해도, 그렇게 설명해도 구원 받았니? 구원이 뭔지라니? 라고 말하면 엉뚱한 얘기만 해요. 엉뚱한 얘기만. 구원은요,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다시 누리기 위한 방법 다른 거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나의 죄를 위하여 못 박혀 돌아가신 사실을 믿는 것, 그러므로 내 죄가 모두 없어졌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다, 영접하는 것, 선포하는 것, 입술로 고백하는 것, 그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구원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뭐가 문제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인데 뭐가 문제인 거예요 도대체? 왜 세상을 어둡게 살아갑니까? 왜 세상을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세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데 왜 재벌 아버지를 부러워합니까? 인간의 아버지는 서울에 있으면서 동시에 뉴욕에 있을 수는 없지만 공간과 시간을 초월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인데, 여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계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왜 세상에 온갖 무거운 짐은 다 짊어지고 사냐 이거예요. 왜 온갖 세상에 온갖 걱정과 염려를, 자녀에 대한 걱정, 미래에 대한 걱정, 내 진로에 대한 걱정, 내 대학과 내 앞으로 내 배우자를 위한 걱정은 도대체 왜 하고 살아가는 겁니까? 크리스찬의 삶은요, 정확하게 말하면 자녀로서의 삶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크리스찬이다 라고 고백한다면 여러분들의 삶은요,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자녀의 삶, 이것이 크리스천의 삶입니다. 마치 존 에프 케네디 주니어처럼 아버지가 보고 싶을 때 언제든지 달려가 부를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자녀의 권세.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바로 그 권세입니다. 그 넓은 백악관이, 철통 보안을 자랑하는 그 백악관이 마치 내 집인 양 반바지 입고 세발 자전거를 타고 활기치며 돌아다닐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을 약속받은 여러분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인 건 너무 잊고 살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왜 잊고 살아요? 왜 잊고 살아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무슨 저기 무슨 뭐, 어, 어, 그냥, 어, 능력 없는, 힘 없는 그런 아버지로 우리가 인식할 이유가 있습니까?
둘째를 낳고 한 일 년쯤 지났을 때요, 뭐 아시다시피 뭐 간증이기 때문에 길어지니까 짧게 설명을 하면 둘째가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둘째를 낳고 한 일 년 동안 저희 부부가 굉장히 마음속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고생을 많이 했어요. 어, 정말 기도도 많이 하고. 그런데 어느 순간 한 일 년 정도 지나니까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것이 올무가 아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너무 확실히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이것이 우리에게, 우리 가정에게 주는 올무는 절대 아니구나 라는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뭐 이 확신이 어떻게 들었는지는 나중에 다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누길 원하고요. 그래서 이, 이것이 우리의 올무가 아니구나라고 생각되는 그 순간부터 삶을 즐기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저희 부부가, 가족이. 마침 부모님께서 손주들을 돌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다른 가정처럼 뭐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뭐 친가, 외가 쪽이 같이 살아서 가까운 데 살아서 좀 바쁘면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어? 부모님들은 저기 다른 지역에 계시기 때문에 저희 곳이 있는 저 이곳에 오는 것도 정말 맘 잡고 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한 것이 뭐냐면, 그래, 인간 할아버지, 인간, 인간 아버지, 인간 어머니는 공간적 제약 때문에 우리와 함께 계시지 못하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시공간을 초월하신 분이니까, 그래, 어차피 어차피 이것이 우리의 올무가 아니라면 우리의 삶, 우리의 아이의 삶 하나님께 맡겨버리자. 하나님께 맡겨버리자. 그래서 뭐라고 기도했냐면 일 년 뒤부터 하나님, 아버지가 키워주세요. 아버지가 키워주세요. 아버지가 키워주세요. 우리가 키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키우신다는 확신이 드니 정말 이 삶이 즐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즐겨지기 시작했어요. 문제가 있어도 문제라고 생각이 들지 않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자녀의 문제뿐만 아니라 그 다음부터 저에게 닥치는 또는 저의 가정에 닥치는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인 거예요. 아버지께서 해결해 주세요. 어차피 아버지시니까. 인간의 아버지, 능력 있는 아버지는 돈으로 그거 해결해 주신다고 하는데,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니까 아버지께서 다 해주세요. 제 자녀도 아버지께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가정도 아버지께서, 아버지께 드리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만드시고 아버지께서 길러주셨으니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세요. 아버지가 지키고 계시는데, 하나님 아버지가 지키고 계시는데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무엇이 문제입니까? 걱정하고 쩔쩔매는 것. 문제 앞에서 내 삶과 생활 가운데서 걱정하고 쩔쩔매는 것은요, 아버지에 대한 도리가 아닙니다. 자녀로서의 도리가 아니에요. 아버지께 맡길 수 있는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의 말씀을 볼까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녀로서 아버지에게 취할 수 있는 행동, 우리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개역 개정 성경에는 맡기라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개역 한글에는요, 맡겨 버리라 라는 표현으로 나옵니다. 영어 성경도 캐스트예요. 던져버리는 거예요. 던져버리는 거. 하나님, 저 이거 문제 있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던져버리는 거. 마치 제 아들 같아요. 제 아들도요, 문제가 있으면 지 거라고 막 낑낑대고 있다가 지가 못 풀 문제 같으면 다시 저한테 던져버려요. 아빠 보고 해결해달라고. 이것이 자녀가 누릴 수 있는 권세 아닙니까? 마지막 예화 드릴게요. 첫째 아이가 세 살 때 어린이집을 갔어요. 저는 어린이집은 누구나 다 그냥 그렇게 잘 적응하는 줄 알았는데 이 아이가 이제 동생 때문에 이제 집안이 분위기가 이상하니까 이 엄마 아빠의 사랑을 너무 그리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이집을 가는 이 일, 이 일이, 작은 일이 이 아이에게는 엄청난 스트레스인 거예요. 어, 떠나보내는 차 안에서 얼마나 우는지, 어, 한, 한 달을 고생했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이제 아내 대신에 하원하는 아이를 받으려고 이제 아파트 이제 주차장 한켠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드디어 이제 버스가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문이 이렇게 열려요. 아유, 우리 아이 또 얼마나 고생했을까? 그냥 걱정하는 마음, 또 이 그, 그거 있잖아요. 숨길 수 없는 아빠 미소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버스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문이 이렇게 촥 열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문 앞에 자기 차례 이제 내릴 차례가 돼서 기다리고 있는 제 아이가 저와 눈이 딱 마주치자마자 <laughs> 이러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하기 시작하더니 제가 일로 와 하고 딱 안아주니까 이 아이가 뭐 이렇게 펑펑 울지는 않은데 <laughs> 하면서 울기 시작을 해요. 이렇게, 이렇게 딱 안아줬어요. 딱 안았는데 왜 온몸이 안기는 거 있잖아요. 그냥 다리는 이제 땅에 붙어있고 앉는 게 아니, 앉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그 아이를 안고 이렇게 들을 이렇게 올리니까 이 아이 다리로 이제 제 허리를 이렇게 감싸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안아줬어요. 울고 있는 아이를 투닥투닥 이렇게 안아줬습니다. 세 살짜리가 이 작은 사회, 이 어린이집에서 고생했다고 아빠한테 위로받고 싶어서 아빠 품에 안겨서 흐흐 그러면서 울고 있는 이 아이. 제가 좀 무거우니까 옆에 있는 벤치에 가서 이렇게 딱 앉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울고 있는 그 아이 등을 이렇게 토닥토닥 이렇게 두들겨줬어요. 근데 한 오 분 정도 두들겼을까요? 아이가 뭐 이렇게 뭐 우는 것 같지도 않고 기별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토닥거리다가 이렇게 아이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보니까 잠들어 있는 거예요. 잠들어 있는 거. 그 아이의 표정을 보니까요, 마치 세상의 온갖 고난은 다 받고 힘들고 지쳐있고 온갖 공격으로부터 찌들어 있고 위험에 있다가 방금 안식처로 내려온 것 같은 이 평안한 이 아이의 모습. 그리고 아빠라고 아빠 품에 안겨서 이제 그 고단했던 하루의 삶을 정리하고 아버지 품에서 평안히, 아빠 품에 평안히 안겨서 잠들고 있는 이 아이의 모습을 보니까 그냥 그런 기도가 나와요. 딱 그때가 저희 가정이 힘들었던 그 시기 아닙니까? 아버지, 저도 아버지 품에 안기고 싶습니다. 저도 아버지 품에 이렇게 안겨서 그냥 평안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잖아요. 아빠, 그 아빠의 품에 안겨서 평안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아들이니까. 왜냐하면 자녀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힘드신가요? 또 고달프신가요? 삶이라는 것 고달프기 마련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학생들도 우리 뒤에 있는 어른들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이 자리에 앉아서 공부하고 이 학교 안에서 살아가는 것 자체도 우리 학생들에게 힘들고 고난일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로서 하나님의 품에 안기실 수 있는 아버지 되신 하나님 품에 안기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품에 안겨서 평안한 쉼을 누리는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실 수 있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